집에 대한 소망은 모든 인류가 가진 공통점일 것이다. 그중 집에 대한 한국인의 생각은 특히 남다르다. 넓은 공간과 고급 인테리어의 위용으로 혹은 크기와 규모 면에서 보는 이를 압도해버리는 저택이나 아파트 등은 선호 일 순위가 되었고, 부동산 불패 신화라는 말이 생겨났을 정도로 집은 본연의 개념을 넘어 재산 증식의 수단으로 이용되었다. 그 결과 서울을 비롯한 여러 도시 곳곳에서 재개발 사업이 벌어졌다. 이 과정에서 보금자리를 잃거나 대형 건설사에 밀려 일자리를 상실한 사람들이 생겨났다. 그러나 뉴타운 및 재개발 광풍의 중심에 있던 은평구는 주민들의 반대는 물론 많은 부작용이 발생하는 것들의 대안을 생각하게 된다. 사실 이것은 동네를 발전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아파트만 대량으로 짓는 법 말고 다른 것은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발생한 일들이었다. 그런 생각에서 출발한 것이 은평구 민선 오 기부터 시작한 두꺼비 하우징 사업이다. 마을을 다 철거해 아파트를 짓지 않아도 안전하고 쾌적한 공동체가 살아있는 마을. 두꺼비 하우징은 기존의 낡은 단독, 다세대 등 일반 주택을 수리하여 아파트처럼 유지 관리할 수 있도록 하고 주민들의 정주권과 공동체 및 골목 문화를 지키면서 지역 주민의 주거 권리를 만들어가기 위한 사업이다. 현재 두꺼비 하우징 사업은 보다 발전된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 수리를 해도 한계가 있는 노후 주택들이 나타나면서 이젠 다른 형태로 대안을 찾게 된 것이다. 뜻이 맞는 이웃들과 힘을 모아 공동으로 새 집을 짓는 방법이다. 즉, 지역 공동체 주택 등으로 형태가 발전되고 있다. 이러한 것들은 설계부터 준공까지 그 집에 살게 될 내가 직접 참여하여 원하는 형태의 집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꼽힌다. 그리고 비용도 부담도 절감할 수 있다. 같이 고민하는 이웃들과 함께 문제를 해결하기 때문이다. 이처럼 은평구청 주도의 주거 환경 개선으로 시작한 두꺼비 하우징 사업을 통해 지역 주민, 건설 기능인, 소상공인이 지역 개발의 주체가 되는 시작을 만들었고, 이제는 지역 공동체 공유주택 건설 참여가 활성화되는 발판을 만들고 있다. 지역 공동체 공유주택 건설에 대한 주민들의 열망은 관내의 여러 협동조합의 탄생을 앞당겼다. 관내에는 세 곳의 주택, 건설, 건축 협동조합이 각자의 역할을 맡고 있다. 기존의 주택 문제를 고민해온 하우징쿱 주택협동조합은 주택 소비자 중심의 지역 공동체 공유주택 건설을 목표로 전국적인 정기 포럼을 은평구와 연계하여 개최해오고 있다.
중산층에게 또는 서민에게 음. 저렴한 비용으로 좋은 주택을 음. 그리고 공동체가 살아있는 주택을 음. 공급하는 게 목적입니다.
하우징쿱에서 추구하는 것은 협동조합형 공유주택이다. 이것은 내 집을 짓겠다는 뜻을 함께하는 사람들이 협동조합의 형태로 자금을 모아 함께 소통하며 살 공유주택을 말한다. 여기에는 개별적인 가정생활 공간을 독립적으로 가지면서 별도로 함께 사용하는 공유 공간을 갖춘 코하우징 개념이 들었다.
알던 분들 또는 모으는 과정에서 서로 알게 돼서 그분들이 주도가 돼서 주택을 공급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튼튼한 사회적 가족이 만들어지고 그 사회적 가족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공동체가 완벽하게 복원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우징쿱 협동조합의 역할은 각 조합원들이 모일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들의 요구에 맞는 집을 컨설팅 및 설계해주면서 협동조합형 공유주택이 실현되도록 힘쓰고 있다. 이천십삼 년 하우징쿱이 진행해온 은평 포럼을 통해 지역 공동체 공유주택 건설을 희망하는 조합원들이 모여 탄생한 구름정원 사람들 협동조합. 총 팔 세대로 구성된 이 협동조합은 지난 일 년간 모임을 가지며 은평구 일 호점 협동조합형 공유주택 건설의 꿈을 키워왔다. 이제 그 꿈은 새로운 대안과 희망의 씨앗으로 자라고 있다.
진짜 기쁩니다. 오늘같이 <laughs> 아, 기쁜 날은 아마 어? 아, 일생에 두 번 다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기 집을 만든다는 거는 상당히 큰 기쁨이고요. 또 그 자기 집을 갖기 위한 또 같이 식구들이 함께 모이, 모인다라고 하는 부분들은 우리 한국 민족 상당히 큰 잔치이고 예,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내가 원하는 집을 보다 부담없는 가격으로 마련할 수 있는 이유는 협력업체로 사회적 기업을 활용하기 때문이다. 이는 공급자와 소비자 사이에 상생의 의미를 찾는다는 점에서도 의미가 있다.
커뮤니티가 살아있는 주택 공급을 전국의 여러 지역에 공급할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사회적 경제를 튼튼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예를 들면 건설업체들의 상당한 부분을 사회적 기업을 저희가 하, 그 협력업체로 지금 활용하고 있고 그런 참여를 통해서 어, 사회적 경제가 더 어, 확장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제는 집을 투자의 가치가 아닌 오롯이 가족의 안정과 행복이 보장되는 소중한 공간으로, 이웃과 더불어 숨쉬는 소통과 나눔의 공간으로 거듭나야 한다. 더불어 내 이웃이 주거 불안과 생계 부담에서 벗어나 함께 웃을 수 있도록 손을 잡아야 한다. 작은 시작이지만 그 희망은 점점 현실이 되고 있다. 지역사회 주민들이 함께 꾸는 희망이 모두를 웃게 만들 것이다.